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살펴볼 자료는 태국의 한 라디오 프로그램 녹취록인데요. 어우, 이게 좀 내용이 그쵸?
네, 맞습니다. 한 가족의 재산 다툼 이야기인데 이게 단순한 갈등이 아니라 좀 끔찍한 비극으로 그것도 초자연적인 요소랑 얽혀서 돌아가더라고요.
네, 맞아요. 그냥 뭐 괴담이다 하고 넘기기에는 이 가족들이 겪은 일들이 너무 생생해서 오늘 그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면 좋겠습니다.
좋습니다. 이게 그냥 가족 싸움을 넘어서 눈에 보이지 않는 어떤 힘, 뭐 흑마술 같은 거죠. 그런 것과 그로 인한 파국의 과정이 좀 생생하게 담겨 있어요.
네.
이야기 속 인물들이 어떤 선택을 하고 또 그 결과가 뭘 의미하는지 한번 깊이 들여다보시죠.
이야기 시작이 댕이라는 여성이 영적 치료사 룽폰을 찾아오면서부터죠.
음. 네, 맞아요. 원래 꽤 부유했던 집안인데 큰오빠, 또라는 사람하고 재산 상속 문제 때문에 갈등이 아주 심했던 모양이에요.
아, 그 재산 문제군요.
네. 근데 이제 그 오빠 또가 자기가 원하는 대로 안 되니까 가족이랑 연 끊겠다 이렇게 선언을 한 거죠. 그 직후부터 이제 댕이 집에 좀 이상한 일들이 벌어지기 시작합니다.
이상한 일이요? 어떤?
처음에는 뭐 개들이 막 짖고 어, 그림자 같은 게 언뜻 보이고 뭐 그 정도였다고 해요. 근데 점점 이게 수위가 높아지는 거죠.
점점 세지는군요.
네. 특히 그 새로운 가정부가 겪은 일이 아, 이건 정말 소름이 돋는데
네, 저도 그 부분 읽고 좀 놀랐어요.
한밤중에 부엌에서 누가 생고기를 막 개걸스럽게 먹고 있더래요. 근데 보니까 피 묻은 입으로 막 웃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걸 보고 그냥 혼절해버렸고 깨어나자마자 바로 그만뒀다고 하죠.
와, 생고기요? 그건 진짜 보통 일이 아니네요.
그렇죠. 이런 기이한 일들이 계속되니까 이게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뭔가 악의적인 힘이 개입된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었겠죠.
댕 본인도 직접 겪었다면서요?
네, 댕 자신도 정말 끔찍한 경험을 하는데요. 전통 의상을 입은 여성 귀신이 나타나서 자고 있는 부모님을 긴 혀로 이렇게 핥으면서 속삭이더랍니다. 배고프다, 전부 먹어버리겠다, 이렇게요.
어휴, 너무 끔찍한데요?
네, 근데 더 무서운 건 바로 다음 날 아버지가 심장마비로 갑자기 돌아가셨다는 거예요.
네, 바로 다음 날이요?
네, 그리고 얼마 안 있어서 어머니마저 똑같은 귀신에게 똑같은 일을 당한 뒤에 같은 사인으로 돌아가셨다고 하고요.
와, 심장마비로요? 그 오빠는 장례식에 왔나요?
아니요, 그 오빠 또는 두 분 장례식에 코빼기도 안 비쳤다고 합니다.
허...
참.
이게 그냥 연이은 비극이 아닌 거죠. 특히 태국 같은 문화권에서는 이렇게 설명하기 어려운 죽음이 연달아 일어나면 뭐 원한이라든지 주술이라든지 이런 초자연적인 원인을 먼저 생각하게 되는 경향이 있거든요.
아, 그런 배경이 있군요.
네, 그래서 댕이 결국 영적 치료사인 룽폰이라는 사람을 찾아가게 된 것도 뭐 그런 맥락에서 이해할 수 있는 거죠. 모든 걸 잃어가고 있었으니까요.
그렇죠. 뭐라도 잡고 싶었겠죠. 그래서 룽폰을 만났는데 진단이 뭐였나요?
룽폰이 딱 보더니 이건 집안 전체에 아주 강력한 흑마술, 그 현지 말로는 쿤사이라고 하거든요. 그 쿤사이가 걸려있다고 진단합니다.
쿤사이.
네, 근데 이걸 건 주술사가 보통이 아니라고 아주 강한 자라고 경고를 해요. 그래서 당장 해결하긴 어렵다고 말하죠.
그럼 어떻게 하라고 했어요? 당장 해결이 안 되면?
그래서 룽폰이 일단 댕하고 여동생 닛에게 따끄룻이라는 부적 아시죠?
아, 네네. 그 동그랗게 말린 것 같은?
네, 맞아요. 그거랑 남몬이라는 정화수를 줍니다. 태국에서는 이런 따끄룻이 진짜로 악령이나 흑마술로부터 보호하는 힘이 있다고 믿거든요. 이걸 주면서 자기가 올 때까지 삼 일을 버텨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삼 일 동안요? 그 삼 일은 어땠는데요?
그 삼 일 밤 동안 귀신이 집 안으로는 못 들어오더래요. 부적 때문인지.
어, 다행히.
그런데 집 밖에서 계속 배고프다고 울부짖으면서 가족들을 엄청 괴롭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그냥 기다리는 시간이 아니라 정말 보이지 않는 힘하고 직접 대치하는 상황이었던 거죠.
가족들은 정말 피말랐겠네요.
그렇죠. 근데 동시에 그 룽폰 자신도 이걸 해결하려고 보이지 않는 적, 그러니까 그 흑마술을 건 주술사랑 영적으로 막 싸움을 벌이고 있었던 거예요.
아, 룽폰도 싸우고 있었군요.
네. 근데 그러다가 집중력을 잃은 순간에 공격을 받아서 거의 사경을 헤매게 됩니다.
저런? 그럼 댕의 집에는 못 가겠네요.
네, 그래서 결국 직접 못 가고 자기 제자인 땡이라는 사람을 댕의 집으로 급히 보냅니다. 가서 흑마술의 근원을 찾아서 제거하라고 지시한 거죠.
제자가 대신 간 거군요. 그래서 찾았나요, 그 근원을?
네, 깽이 집안 곳곳을 뒤지는데 특히 그 문제를 일으킨 오빠 또의 옛날 방 있잖아요. 거기 천장 같은 좀 예상치 못한 곳에서 주술 물품들을 찾아냅니다. 한 스무 개가 넘는 꾸러미랑 무슨 나무 상자 같은 것들이 나왔다고 해요.
스무 개나요? 와, 뭐 그렇게 많이 숨겨놨대요.
그러니까요. 이런 물건들이 이제 흑마술에서 저주를 걸거나 유지하는 뭐 그런 매개체로 쓰이는 것들이죠.
그럼 이제 그걸 없애면 끝나는 건가요?
근데 그 과정도 순탄치가 않았습니다. 이 저주 물품들을 파괴하려고 하니까 그 주술사가 마지막 발악처럼 공격을 해온 거예요.
아, 마지막 저항.
네. 그래서 룽폰이랑 깽이 거의 죽음 직전까지 몰리는데 정말 위기의 순간에 다른 고승, 태국에서는 프라아짠이라고 부르는 아주 높은 경지의 스님이 있거든요. 그 분의 어떤 영적인 도움으로 간신히 살아남고 저주를 완전히 소멸시키는 데 성공합니다.
와, 프라짠이요. 뭔가 더 큰 힘이 개입한 느낌이네요.
그렇죠. 어떤 개인적인 능력을 넘어서는 힘의 개입을 좀 암시하는 것 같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제 저주는 풀렸는데 그 후가 또 중요하잖아요. 결과가 어떻게 됐나요?
그 후의 결과가 이 이야기의 주제를 아주 극명하게 보여주는데요. 저주에서 벗어난 댕이낭 닛 자매는 점차 안정을 되찾고 삶을 회복해갑니다.
다행이네요, 그나마.
네. 그런데 흑마술을 의뢰했을 걸로 보이는 그 오빠 또는요. 완전히 모든 걸 잃고 노숙자로 전락했다고 해요.
네, 노숙자요?
네, 그러다가 결국 물에 빠져 죽은 채로 발견됐다고 하고요.
정말 비참한 최후네요.
그렇죠. 그리고 또 흥미로운 건 그 흑마술을 행했던 주술사 있잖아요. 그 사람 역시 자기 제자한테 배신을 당해서 아주 끔찍한 최후를 맞았다고 합니다.
와, 이게 정말 인과응보라고 해야 하나요?
네, 태국 문화에서 말하는 깜, 업보라는 개념이 있잖아요. 이게 그냥 종교적인 믿음을 넘어서 현실에서 자기 행동에 대한 책임과 결과가 이렇게 나타난다라는 걸 보여주는 강력한 사례 같아요. 원인과 결과가 너무나 명확하게 대비되죠.
그러네요. 근데 그 영적 치료사 룽포는 어떻게 됐어요?
롱폰도 좀 의미심장한데요. 이 사건 이후에 자기를 도와줬던 그 고승, 프라짠의 조언에 따라서 더 이상 영적 치료사 일을 하지 않기로 결정했다고 합니다.
아, 그만뒀군요. 왜 그랬을까요?
글쎄요, 정확한 이유는 모르지만 어쩌면 그 역시 이 사건을 겪으면서 인간사 깊은 곳에 있는 원한이나 탐욕, 그리고 거기에 얽힌 이런 초자연적인 힘이 얼마나 위험한지 좀 절감했기 때문이 아닐까 싶기도 하고요.
그럴 수도 있겠네요. 정말 많은 생각을 하게 만드는 이야기입니다.
맞습니다. 재산에 대한 탐욕이 부른 비극, 이걸 넘어서서 특정 문화권에서는 이런 초자연적인 믿음이라는 게 현실의 갈등이나 뭐 정의구현 같은 서사로 어떻게 작동하는지 아주 생생하게 보여주는 거죠.
네. 듣고 계신 당신은 이 녹취록에서 어떤 점이 가장 인상 깊으셨나요? 단순히 기이한 이야기를 넘어서 우리 삶에서 내리는 선택들과 또 그 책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지점을 던져주는 것 같습니다. 극한의 상황에서 인간은 어떤 선택을 하는지, 또 보이지 않는 힘에 대한 믿음이 그 선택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결국 우리가 뭘 믿든 그 믿음이 우리 행동을 이끌고 그 행동에는 반드시 결과가 따른다는 걸 좀 섬뜩하게 보여주는 사례가 아닌가 싶나요. 다음에 또 흥미로운 자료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이 공유해 주신 자료를 바탕으로 어, 오늘은 좀 기이하고 오싹한 이야기를 파헤쳐 볼까 합니다. 중국 시슈앙반나 인근 한 마을 이야기인데요. 한 삼십여 년 전 일이라고요?
네, 이게 청취자이신 메이님이 어머님께 왜 가족 중에 아들이 없냐 이렇게 물어보면서 시작된 이야기라고 하죠.
맞아요. 그 질문에서 시작된 과거 이야기인 거죠?
네, 그 메이님 가족의 과거사, 또 그들이 살았던 마을의 좀 독특한 금기, 그리고 연달아 일어난 비극적인 사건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음, 특히 남자 신생아들에게 집중된 불행하고 또 정체 모를 노파의 존재가 이 이야기의 핵심이에요.
그 출처가 더 고스트 라디오라는 유튜브 채널 영상이라고 하셨죠?
네, 맞습니다. 그 영상을 기반으로 하고 있어요.
좋습니다. 그럼 이 섬뜩하면서도 어쩐지 궁금증을 확 자아내는 이야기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시죠. 과연 이 마을의 금기, 그리고 이 연쇄적인 비극 뒤에 숨겨진 진실은 뭘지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네.
자, 이야기의 시작은 메이님 어머니 세대까지 거슬러 올라가는데요. 그 마을에는 남자아이가 태어나면 삼십 일이 되기 전에는 절대 이름을 지어주거나 불러선 안 된다. 뭐 이런 엄격한 금기가 있었다고 해요.
네, 그걸 어기면 아이가 삼십 일을 못 넘기고 죽는다는 믿음이 있었던 거죠. 여자아이는 기준이 좀 달라서 사십오 일이었고요.
아, 여자애는 사십오 일. 이런 이름 관련 금기, 사실 뭐 다른 문화권에서도 가끔 있긴 하잖아요.
그렇죠. 아무래도 옛날에는 영아 사망률이 높았으니까 아이를 뭐 악귀나 불운에서 지키려는 그런 주술적인 믿음과 연결되는 경우가 꽤 있죠.
그런데 메이님 어머니는 첫 아이로 아들을 낳고 이 금기를 잘 지켰단 말이죠. 그런데도 서른 일이 지나서 이름을 딱 불러준 바로 다음 날 아이가 싸늘하게 식어버리는 그런 비극을 겪으신 거예요.
네, 정말 안타까운 부분인데 여기서부터 이제 미스터리가 깊어집니다. 아이가 죽기 전 한 열흘 정도 그 기간 동안 매일 저녁에 이상한 노파가 집 울타리 밖에 나타났다는 거예요.
울타리 밖에서요?
네, 와서 뭐 알아들을 수 없는 말로 중얼거리면서 살짝 미소를 짓고 가고 매일 저녁에요.
와, 매일 저녁. 너무 소름 돋는데요?
그쵸. 근데 이 노파가 메이님 어머니 집 앞에만 나타난 게 아니었어요.
아, 다른 집에도요?
네, 마을에 남자아이가 태어났다 하면 어김없이 나타났고 그 아이들도 다 삼십 일을 전후로 해서 연달아 사망했다는 겁니다.
세상에, 얼마나 많은 아이들이요?
기록에 따르면 이 년 동안 남자아이가 약 마흔 명 정도? 이런 식으로 목숨을 잃었다고 해요.
마흔 명이요? 이 년 동안. 정말 끔찍하네요.
그런데 그 와중에 좀 특이한 점이 있었다고요?
네, 이게 정말 기이한데 금요일하고 토요일에 태어난 아이들만은 무사했다는 거예요.
금요일, 토요일생만요? 어, 그 이유는 혹시 자료에 나와 있나요? 뭐 추측이라도?
아니요, 그 부분에 대한 설명은 전혀 없어요. 그냥 금요일, 토요일생만 살아남았다. 이 사실만 기록되어 있어서 미스터리를 더 키우는 거죠.
글쎄요, 정말 알 수 없는 부분이네요. 그런데 아까 그 노파가 중얼거렸다는 말 있잖아요. 그 의미가 나중에 밝혀졌다고요?
네, 이게 참 들으면 정말 섬뜩한데 아이가 통통하니 맛있겠다. 뭐 이런 의미였다고 합니다.
아, 네. 맛있겠다고요? 와, 정말 말도 안 나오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마을 이장도 점점 이 노파를 의심하기 시작한 거죠.
그럴 수밖에 없겠네요. 시간이 좀 흘러서 메이님이 한 여덟 살, 아홉 살 정도 됐을 때 이야기인데요. 학교에서 항상 장갑을 끼고 다니는 두 형제를 알게 됐대요.
장갑을 낀 형제요.
네, 호기심이 생겨서 그 형제 집에 놀러 가봤는데 그 마을 분위기부터가 되게 음산했고 그 형제의 어머니, 그러니까 바로 그 의문의 노파였던 거죠. 그 노파가 막 날것으로 된 음식을 대접하고 그랬다는 거예요.
나름식이요? 아, 그것도 이상하네요.
그렇죠. 근데 정말 충격적인 건 메이님이 몰래 엿본 장면이에요.
어떤 장면이었는데요?
그 노파가 아들들 손가락에서 피를 빨아먹고 있었다는 겁니다.
네, 피를요?
네. 형제 중 한 명은 이미 얼굴이 하얗게 질려서 기절한 상태였고요.
와, 세상에. 그걸 직접 봤다니. 저라면 진짜 그 자리에서 얼어붙었을 것 같아요.
네, 정말 끔찍한 장면이죠. 메이님이 이 이야기를 이장에게 전했고 이장이 바로 노파의 집을 찾아갑니다.
찾아갔는데 어떻게 됐나요?
가보니까 노파하고 딸만 있고 그 장갑 낀 두 아들은 또 감쪽같이 사라지고 없었다는 거예요.
아, 사라졌군요.
네, 그래서 이장이 결국 결심을 하죠. 다음번 남자아이가 태어나면 자기가 직접 그 아이 곁을 지키면서 범인을 잡겠다고요.
아, 이장님이 직접 나서기로 하셨군요. 그런데 그 결과가 좋지 않았다고요?
네, 결과는 예상보다 훨씬 끔찍했습니다. 한밤중에 아이가 사라졌어요. 이장이 지키고 있었는데도요. 그리고 이장 역시 함께 사라졌습니다.
아이랑 이장님 둘 다요?
네, 그러다 다음 날 아침에 이장이 숲속에서 발견됐는데 몸에서 좀 기이한 빛 같은 게 나고 있었다고 해요.
끝이요.
네. 그리고 목격자들 말로는 이장이 맛있는 걸 왜 돌려주냐 뭐 이런 이상한 말을 중얼거렸다고 하고요.
맛있는 걸 왜 돌려주냐고요? 어, 혹시 아이를 말하는 걸까요?
그럴 가능성이 높죠. 결국 이장은 총에 맞아 사망하게 되는데 여기서 또 더 기괴한 점이 있어요.
또요? 뭔가요?
총을 쓴 사람이 증언하기를 자기가 총을 쏘기 직전에 본 건 이장이 아니라 어떤 다른 늙은 남자의 모습이었다는 거예요.
네, 이장님이 아니라 다른 노인의 모습이었다고요? 와, 그럼 뭐 빙의 이런 걸까요?
글쎄요, 자료에서는 뭐 명확한 답을 주진 않지만 이장의 모습이 변했다는 증언 자체가 사건을 더 미궁 속으로 빠뜨리는 거죠. 단순 착각인지 아니면 정말 초자연적인 현상인지.
정말 점점 더 복잡해지네요. 그런데 여기서 사건이 끝난 게 아니라고요?
네, 맞아요. 이장의 시신이 무덤에서 감쪽같이 사라지는 일이 벌어집니다.
시신까지 사라졌다고요? 아니, 어떻게?
그리고 더 이상한 건 그 시신이 사라지기 바로 직전에 예전에 사라졌던 그 장갑 낀 소년들이 다시 나타났다는 거예요. 메이님 앞에요.
그 형제들이요? 다시 나타나서 뭐라고 있는데요?
곧 이장님 시신이 사라질 거라고 그렇게 경고만 하고는 또다시 자취를 감췄다고 합니다.
와, 정말 영화 같은 이야기네요. 그럼 그 노파랑 딸, 아들들은 어떻게 됐나요?
결국 그들도 마을에서 완전히 사라졌고요. 연쇄적인 아기들의 죽음, 이장의 기이한 죽음, 사라진 시신, 이 모든 것들이 그냥 미스터리로 남게 된 거죠. 정말 복잡하고 어, 풀리지 않는 이야기입니다.
네, 정말 그렇네요.
네, 제공된 이야기는 여기서 일단락됩니다. 마치 후속편이 있을 것처럼 많은 질문들을 남기죠. 뭐 예를 들면 사라진 노파와 아이들의 정체는 대체 무엇이었을까? 이장은 정말 악령의 신 걸까? 아니면 다른 비밀이 있었던 걸까? 그리고 왜 하필 금요일과 토요일생 아이들만 살아남았을까? 이런 것들이요.
그러게요. 정말 궁금한 점이 한두 가지가 아니네요.
네, 이런 요소들이 마치 뭐 오래된 민담이나 설화에 나오는 그런 모티프들, 뭐 아이를 훔쳐가는 존재라던가 아니면 뭐 영적인 존재에 의한 빙의 같은 걸 떠올리게 하긴 하지만 이 이야기만의 그런 독특한 세부 사항들은 여전히 설명되지 않은 채 남아있는 거죠.
네. 이 이야기는 단순한 괴담이라기보다는 어떤 고립된 공동체 안에서의 믿음, 또 공포, 그리고 끝내 밝혀지지 않은 진실에 대해서 많은 생각을 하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이 풀리지 않은 미스터리를 어떻게 바라보시나요? 혹시 여러분 주변에서 전해 듣거나 경험하신 이야기 중에 이렇게 논리적으로는 좀 설명하기 어려운 불가사의한 요소를 가진 이야기가 있는지 한번 떠올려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깊이 파헤쳐볼 자료는요. 태국의 한 유튜브 오디오 콘텐츠에서 가져온 이야기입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중고 태블릿을 하나 샀다가 좀 오싹한 경험을 하게 된 마이라는 의대생 이야기인데요.
중고 물건이요? 음.
네. 이 평범해 보이는 물건 뒤에 어떤 사연이 담길 수 있는지, 또 그게 한 사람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좀 같이 살펴보려고 합니다.
혹시 중고거래 해보셨다면 음, 더 흥미로우실 수도 있겠네요.
네, 이게 단순히 그냥 무서운 이야기, 뭐 그런 걸 넘어서요. 물건에 깃든 감정이라든지 기억, 특히 뭔가 풀리지 않은 강한 염원 같은 거요. 그게 어떻게 현실에 흔적을 남길 수 있는지 좀 생각하게 만드는 그런 사례인 것 같아요.
맞아요. 이야기 주인공 마이가 의대생이잖아요.
네.
근데 이 친구가 어린 시절에 큰 사고를 겪고 나서 잠시 귀신을 보는 능력이 있었다고 해요. 근데 뭐 점차 사라졌다고 믿고 이제 의대에 진학한 거죠.
아, 그렇군요.
그런데 중요한 시험을 앞두고 꼭 필요했던 태블릿이 딱 망가져 버립니다.
아이고, 꼭 필요할 때.
네. 그래서 형편이 어려웠던 마이가 온라인에서 유난히 저렴하게 나온 중고 태블릿을 발견하고 이걸 사게 돼요.
아, 여기서부터 뭔가 시작되는군요.
그렇죠. 근데 판매자가 돈만 받고는 정말 황급히 사라져버렸다는 점이 음, 조금 이상하긴 했죠.
네, 그게 좀 걸리네요.
네. 바로 그 태블릿을 딱 사용하기 시작하면서부터 이상한 일들이 막 생겨나요. 처음엔 그 자동 완성 기능 있잖아요.
네네.
거기에 내 물건에 손대지 마 같은 좀 섬뜩한 문구가 뜨기 시작하더니 곧 배경화면이 전혀 모르는 낯선 여성의 사진으로 바뀌고요.
어휴.
갤러리에는 심지어 그 여성의 장례식 사진까지 나타나는 거예요.
장례식 사진이요? 와, 이건 단순 오류라고 보긴 좀 어렵겠는데요.
그렇죠. 꺼림칙하죠. 게다가 내 물건이야? 내 목소리 들리는 거 알아? 하는 여성의 목소리가 들리기 시작하고요.
목소리까지?
심지어 꿈에는 핑이라는 이름의 여성이 나타나서 구체적인 주소까지 말하면서 십사 번지로 내 물건을 돌려줘. 이렇게 요구하기 시작합니다.
와, 점점 구체적이 되네요. 단순한 환청이나 착각이 아닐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 저도 그게 정말 흥미로웠어요. 이게 마이 혼자만의 경험이 아니었다는 게 밝혀지거든요.
아, 정말요? 어떻게요?
그 판매자한테 연락을 해봤어요. 그랬더니 그 사람도 비슷한 꿈, 그러니까 돌려달라는 요구를 꿈에서 받고 너무 무서워서 서둘러 태블릿을 팔아버렸다고 실토를 하는 거죠.
아, 그래서 그렇게 급하게 팔고 사라졌군요.
네, 근데 재밌는 건 돌려받는 건 또 거절해요.
허허, 그건 또 왜 그랬을까요? 무서워서 팔았는데 돌려받는 건 싫다? 좀 이상한데요? 아마도 그 두려움이 너무 컸겠죠. 그냥 빨리 이 물건이랑 엮이지 않고 싶다. 뭐 이런 마음 아니었을까요? 해결하는 것보다는 그냥 빨리 손을 떼는 걸 선택한 거죠.
그럴 수도 있겠네요. 어쨌든 그 태블릿에 깃든 존재의 집념이 정말 강했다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단순한 어떤 잔상이 아니라 명확한 의지, 그리고 목적을 가지고 있었다는 거죠. 돌려달라, 십사 번지로.
결국 마이는 시험이 너무 중요하니까 시험 끝난 뒤에 꼭 돌려주겠다고 그 영혼에게 약속을 하고 나서야 겨우 시험을 치를 수 있었대요.
아, 약속을 하고요?
네. 그리고 시험 끝나자마자 꿈에서 들은 그 주소 열네 번지를 찾아갑니다.
네.
그리고 거기서 니디라는 여성을 만나면서 모든 비밀이 풀리게 됩니다.
아, 드디어.
어떤 비밀이었나요?
네, 알고 보니까 그 태블릿의 원래 주인이 바로 꿈에 나왔던 핑이었고요. 사 개월 전에 교통사고로 안타깝게 사망한 여성이었던 거죠.
어, 핑이라는 사람이
네. 그리고 더 놀라운 건 핑이 생전에 친구였던 닛의 딸에게 이 태블릿을 생일 선물로 주려고 했었다는 거예요.
아, 선물이었군요.
그렇죠. 근데 그걸 전달하기 전에 사고가 나서 결국 전해주지 못한 그 미련, 그 염원이 핑의 영혼을 이 태블릿에 묶어두었던 겁니다.
와, 그 선물을 전해주고 싶다는 마지막 염원 하나가 이 모든 기이한 현상을 일으켰다니 정말 좀 뭐랄까 안타까우면서도 놀랍네요.
네, 정말 그렇죠. 그래서 닛은 그 핑의 사진을 보면서 마이를 더는 괴롭히지 말라고 잘 타일렀고 마이에게는 그냥 이 태블릿을 가지라고 했다고 해요.
아, 가지라고요?
네, 뭐 핑의 마지막 소원을 들어줬으니까요. 그리고 그 후로는 마이도 더 이상 이상한 일을 겪지 않았다고 합니다. 태블릿은 여전히 마이가 간직하고 있고요.
음, 이 이야기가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는 단순히 귀신 들린 물건, 뭐 이런 공포 이상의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어떤 의미일까요?
그러니까 전하지 못한 선물이라는 미완의 의도, 그 강한 마음이 어떻게 물리적인 기기, 그것도 디지털 기기에 영향을 미치고 심지어 다른 사람들에게까지 그 의지를 전달하려고 했는지 이걸 보여주는 거잖아요.
그러게요. 디지털 기기라고 해서 이런 감정적인 연결 같은 거랑 전혀 상관없을 줄 알았는데 꼭 그런 것만도 아니네요.
네, 요즘 뭐 중고거래 정말 흔하잖아요.
네, 그렇죠. 많이들 하죠.
그런데 우리가 물건의 가격이나 뭐 상태만 보지 사실 그 물건에 담긴 어떤 보이지 않는 이야기랄까 그런 거에는 크게 신경 안 쓰잖아요.
맞아요. 그냥 싸고 쓸만하면 장땡이죠.
근데 모든 물건에 다 영혼이 깃든다 이건 아니겠지만 적어도 누군가의 아주 강한 마음이나 염원 같은 건 남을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은 좀 해볼 만한 것 같아요.
특히 누군가에게 정말 소중했거나 아니면 방금 이야기처럼 강한 감정이 얽힌 물건이라면 더더욱 그럴 수 있겠네요.
맞습니다. 그 해결되지 않은 염원이 남긴 어떤 에너지나 정보라고 해야 할까요? 그런 게 어떤 형태로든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가능성, 그걸 이 이야기가 보여주는 거죠.
오늘 이 이야기를 들으신 당신 혹시 지금 사용하고 있는 중고 물건이 있다면 음, 잠시 좀 다른 시각으로 바라보게 되지 않으셨나요?
네.
그저 편리한 도구가 아니라 어쩌면 누군가의 못다한 이야기가 그 안에 숨쉬고 있을지도 모를 일입니다.
그렇죠. 한 번쯤 생각해 볼 문제인 것 같습니다.
네, 다음에 저희는 또 흥미로운 탐구로 돌아오겠습니다.